자, 이슈 포커스 시사풍양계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그나저나 국장님, 제가 저 헤드폰을 안 끼고 있잖아요.
네.
예, 지금 저 어제부터 인이어 이어폰으로 좀 바꿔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적응이 안 되네요. 소리가 달라.
이제 적응 시간이 좀 필요하겠죠. <laughs> 새로운 걸.
헤드폰이, 헤드폰이 이게 지금 커가지고 더 소리가 좋았는데 이어폰은 이게 좀 쨍쨍쨍쨍 거리는 소리가 나니까, 예, 아무튼 좀 적응을 좀 해보겠습니다.
예. 음, 음, 음.
예.
네.
자, 그나저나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매우 폭발적인데요. 인천과 그 경기 지역에서의 확산세가 예사롭지가 않죠. 지금 좀 어떻습니까?
네, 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늘어나면서 어제에 이어 오늘도 전국적으로 이틀 연속 어, 천 명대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예.
아, 이 때문에 사 차 대유행이 본격화될 것이라는 이 불안감과 함께 이, 아, 단계가 또 상향됐을 때 아, 이런 우려도 좀 커지고 있습니다.
음.
아, 인천은 인주초등학교발 집단 감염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. 한동안 잘 관리된 감염자 수가 아, 이제는 오륙십 명대로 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.
예.
아, 인천 지역 감염자는 어제 오후 다섯 시 기준으로 아, 예순두 명으로 이 집계됐는데요. 어, 전날 그 쉰두 명보다 열 명 더 늘어났습니다. 이 집단 감염이 시작된 인주초등학교에서 무더기로 이 확진자가 이 추가됐는데요.
예.
아, 인주초에서는 그제 이 그 스물여섯 명에서 이 어제 학생과 교사 등 열여섯 명이 추가로 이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으면서 관련 누적 확진자가 마흔두 명으로 늘어났습니다.
그 인주초등학교에서의 그 집단, 집단 감염 원인, 원인은 어떻게 뭐 밝혀졌습니까, 지금?
네, 아직까지 정확한 원인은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. 이 다만 얼-, 일부 언론에서 독서 외부 강사를 지목하기도 했는데요. 아, 일단 뭐 사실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이미 확진 판정을 받은 독서 외부 강사가 수업했던 이 오 학년 학급에서는 확진자가 없었기 때문입니다.
어.
아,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이제 추가 학생 확진자 중 열 명이 육 학년 일, 이 반에서 나온 점을 고려할 때, 아, 지난 이 일 진행된 토론 수업 과정에서 이 방역 조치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이 높다는 이런 추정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아, 방역 당국은 전날부터 인주초에 워크스루, 어, 선별 진료소를 설치하고요.
네.
어, 학생과 교직원, 학부모, 이 주변 학원 종사자 등 모두 삼천칠백육십오 명을 이 검사에서 추가 이 감염자를 확인하고 있는데, 아, 더 이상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.
음. 아니, 그리고 이제 경기도도 역시 지금 뭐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확진자가 지금 뭐 급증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현재 최고점을 찍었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상황입니까, 경기도는?
네, 그렇습니다. 이 경기도의 신규 확진자 수는 올해 들어 가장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어제 영 시 기준 이 도내 신규 확진자 수는 삼백육십칠 명으로 나타났었는데요.
예.
아, 경기도에서 신규 확진자가 삼백 명대를 기록한 것은 이 삼 차 대유행이 정점이었던 지난 일월 육일 이 삼백이십삼 명이었습니다. 아, 육 개월 만인데요.
어,
아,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이 경기도에서 발생한 역대 두 번째로 많은 이 신규 확진자였습니다.
음,
아, 가장 많이 발생했을 때는 지난해 십이월 십오일 당시 사백십일 명이었는데요.
예.
어제 오후 여섯 시 기준으로도 그 삼백네 명이 어, 기록, 어, 발생하면서 이틀 연속 삼백 명대를 경기도에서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. 아, 이에 따라 그 거리두기가 연장되면서 당장 피해를 호소하는 이들이 이 소상공인들인데요.
음,
아, 소상, 소상공인들은 이제 당초 이 정부가 유흥시설의 영업 재개는 물론 아, 식당, 카페 등 그 다중이용시설의 영업 제한 시간도 오후 열 시에서 열두 시로 늘리고 이 모임도 육 인까지 확대한다는 방침에 이제 기대를 많이 걸고 이제 준비를 했다가 아, 일단 완화 방침이 연장되면서 망연자실한 모습인데요.
네.
아, 이들 그 소상공인들의 이 문제도 상당히 좀 심각해질 것 같습니다.
아휴, 이거 뭐 코로나가 좀 이제 저 백신 접종 받으면서 집단 면역 이야기하면서 희망을 좀 찾아가고 있었는데, 아, 이, 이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이게 전쟁이 다시 시작됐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지금 뭐 일단 백신 일, 이 차까지 맞은 분들도 뭐 감염된 사례가 나오고 있다고 하니까요.
아, 이거 참.
상당히 좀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 참 걱정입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소식을 좀 가보겠습니다. 아, 박남춘 인천시장이 오는 이천이십오 년 종료되는 그 수도권 매립지와 관련해서 서울시와 경기도에 사실상 최후 통첩을 했습니다. 자, 이건 어떤 얘기입니까?
예, 박남춘 인천시장이 어제 시청에서 이 기다, 기자간담회를 가졌습니다.
예.
아, 이 자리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후 인천 땅에 종량제 봉투에 담긴 이 생쓰레기가 묻히는 일은 없을 것이다, 이렇게 선언했는데요.
음.
아, 수도권 매립지가 종료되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이후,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서울 경기 지역에서 배출한 이 생활 폐기물을 인천에서 받지 않겠다, 이렇게 못 박은 건데요.
음.
어, 이게 뭐 최후 통첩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사실 박 시장이 이렇게 그 직매립 금지를 이 거론하지 않더라도 어, 전날 환경부가 공포한 폐기물 관리법 시행규칙 때문에 이 수도권 매립지에서는 직매립을 할 수 없습니다.
예.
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는요.
예.
어, 환경부가 최종 고시한 폐기물 관리법 시행규칙을 보면요. 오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수도권 전역에서 폐기물 직매립을 금지하는 골자로 이렇게 그 공포를 했습니다.
자, 공포를 했는데 그런데 국장님, 이 폐기물 직매립을 금지하는 이 시, 어, 시행 규칙에 또 단서 조항이 있다고 하던데요.
네.
이게 저, 저 사자 협의 때도 그 단서 조항이 있어가지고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었었는데 이건 또 무슨 얘기입니까?
예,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그 이천십오 년 이 수도권 사자 협의, 그 수도권 환경부를 포함한 수도권 사자 협의에서 이 단서 조항 하나 때문에 아, 지금도 계속 이제 빌미, 연장 빌미가 되고 있는데요.
예.
아, 공교롭게도 직매립을 금지하는 이 시행 규칙에도 별도의 단서 조항이 있습니다. 아, 어떤 내용이냐면요. 아, 신설된 부칙에는 이 소각시설 건립계획 승인을 받아서 사실상 착공 절차에 들어간 기초지자체 한해서는 최대 일 년간 이 직매립 금지 조치를 유예하도록 이 규정했습니다.
아,
아, 인천이야 이미 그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 매립지 사용 종료를 선언하고요. 이 소각장 신설 계획을 마련하고 있는데요. 또, 어, 자체 매립지도 이 직매립이 아닌 소각재만 들어가는 이렇게 그 방향으로 이 준비하고 있어서 걱정이 없습니다.
예.
아, 하지만 서울과 경기 기초지자체 일부는 최대 일 년간 수도권 매립지의 생활 폐기물을 어, 그대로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버릴 수 있게 됐는데 이 그 단수 조항 때문에요.
예.
현재 환경부와 서울시 그리고 경기도는 수도권 매립지를 대체할 이 매립지 공모를 중이, 지-, 진행 중이지만 아직 그 공모에 참여하는 지자체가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상당히 좀 나름대로는 문제가 있을 거라 하는데, 어, 박 시장은 어제 이 기자 간담회 때 이, 이 발언, 이 단순히 엄포가 아니라 이 꼼수를 통해서 직매립 일 년 연장을 시도하려는 이 서울과 경기도 이 지자체에게 공개 경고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.
예.
어, 박 시장은 이제 어제 이 대안이 없다고 버티고 있는 이 서울시의 어, 재미있는 대안도 제시했는데요. 이 강서구 개활지 또는 난지도를, 어, 제시했는데, 아, 이를 통해서 그 서울시도 이 그 뭐 그 자체 매립지를 만들든 소각장을 더 추가하든 이런 대책을 만들어라 이렇게 한 건데 어떤 서울시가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
어. 참 이 쓰레기 매립지 문제가 이게 뭐 어떻게 종결이 될지 이제는 그냥 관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예, 그냥 멀찌감치해서 그냥 계속 지켜보는 그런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뉴스가 이렇게 될 것 같다, 저렇게 될 것 같다, 저렇게 될 것 같다, 이렇게 될 것 같다 계속 뒤바뀌는 것 같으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. 솔직히 지금은.
어떻든 지금 인천시가 진행하는 이 그 이천이십오 년 이 종료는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. 가고 그 이후에 이제 뭐 경기도나 서울시에서 준비를 뒤늦게 하면서 막 혼란이 있을 것 같은데, 어, 어찌됐든 인천은 자체적으로는 준비를 하기 때문에 그 혼란 좀 덜 할 거고요.
예.
어쨌든 뭐, 어, 서울시 경기 빨리 좀 나름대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국장님.
네, 감사합니다.
네. 자, 이슈 포커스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이었습니다.